안녕하세요. 문경에 있는 김용사라는 절에 왔어요. 여기 입구 있는 쪽에 원래 계곡도 갈 수 있고 발 담그고 백숙 먹을 수 있는 곳도 있는데 비가 많이 왔어서 도저히 거기는 못 갈 것 같아요. 조카들이 이런 걸 좋아해요. 자연을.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 구경하고 집 가서 밥 먹고 서울로 갈 겁니다. 아, 제발 차가 좀 덜 밀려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한국 진짜 주말에 고속도로 진짜 정체 마비예요. 예. 저는 이제 골프 치러 왔다 갔다 할 때 보면 너무 힘들어. 여기 절에 왔습니다. 좋죠? 나오미? 와, 저기 위에 안개 낀 거 봐. 가봐. 더 힘들지? 차 있어도 되는데.
Yeah, that's the spring water. Well water?
Yeah, try.
Is it natural water?
Mm.
Is it didn't do anything to it?
No, nothing.
Tastes like normal water.
Yeah.
그래? 있는 데서 깔끔 떠는 거 아니야?
나 여기서 하는.
너.
오!
그게 안 마셔.
어? 괜찮아?
그래.
<laughs> 야, 물맛이 약간.
물맛이 어때요?
그냥 생수 마셔.
저는 종교는 카톨릭인데 절에 오면은 마음이 편해요. 다들 그런 느낌을 받으시려나? 절에 오면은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져. 하, 너무 좋다. 하, 너무 좋아요. 안개가 꼈어요. 아. 자연 속에 이렇게 절이 있다는 게, 와, 진짜, 진짜.
너 치면 안 돼, 이거.
<laughs>
너 치면 스님들 나와, 이거.
아니, 아니 둘째야.
거짓 인간가요.
아우, 자는 어쨌건. 저 문을 열고 들어가서 종을 치려고 했습니다, 방금. 대단합니다, 둘째. 아우, 보통 남자애들 다 그런가? 보통 남자애들이 다 그런가? 여기 안에 기도하면서 돈을 밑에 이렇게 다녀가신 분들이 돈을 이렇게 밑에 두고 기도를 하셨나 봐요. 이쪽에, 여기에 돈을 꺼내 오려고 우리 둘째가, 둘째 조카님께서. 진짜 장난 너무 멋있어. 아, 돌이라고요? 이거 보세요. 이게 돌일까요? 기와장이 이렇게 마모된 건가요? 이거 기와장인 것 같아. 봐봐. 이거 돌일 수가 없어. 아, 스님분들 차구나. 아, 저기 위에 안개가. 아. 나오미 절했어? 절?
And
마음이 경건해지는 게 좋네요. 절을 한번 할까요? 절을 한번 할까요? 네.
신발 여기서 벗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나오미 여기서 절하는 거야, 절. 그렇지. 엄마 하는 거 따라해봐. 오케이.
돌아가셨나 봐.
Just like that. Yes. Stay there. Stay there. Yes, stay there. Stay there.
No, I do not.
아, 진짜 뭐 이루고자 하시는 거 다 이루어지시면 좋겠네요.
the angels enjoy that. That's the Christian.
너무 좋습니다.
This is Buddhism.
아.
So they pray to Buddha.
One rock, and then
소원 빌고 가려고요.
Okay, I'm taking.
자,
this one.
I'm just have to go.
거기 한 번 더 있어. 저 사진도 찍을게.
사진, 이거 썸네일 찍어.
My turn. I wonder what they
그냥 이렇게.
It is not, Naomi. I can't believe you think that way.
Pray.
I never even thought about that way.
done.
Okay, now turn.
You
Good
My
Your turn.
job.
turn?
You go first.
Okay.
에미도. 아, 좋다.
왜 끝에 아멘 하고 그래?
나도 아멘. <laughs> 끝에 아멘 했어요.
괜찮아, 뭐 해도.
The
어쨌든.
Your turn. Naomi.
오케이.
My.
자, 우리 첫째 조카. 저도 끝에 마무리 아멘 했거든요. 제 동생도 아멘 했대요.
Did you pray first?
Good.
나 얘는 뭐
Let's go.
자, 뭐?
빌었는지 안다? 분명히 리암이 레고 달라고 기도했을 거고.
레고?
Careful.
집에 레고 너무 많아.
Careful, careful.
그리고 나오미는
나오미는 그 게임 있잖아. 맨날 하는 거.
어.
아니야.
오시게 되면은, 문경 오시게 되면 여기 꼭 한번 들려보세요. 아, 너무 좋다. 자연은 위대합니다. 와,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